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현 은혜티비 오늘 일본 선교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목사님 시청자분들께 목사님 소개 부탁합니다.
예, 어, 장대현 은혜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일본에서 일본인을 상대로 선교를 하고 있는 김정모 선교사라고 합니다.
네, 목사님 그러면 일본에 가신 지 몇 년 됐습니까?
아, 사십 년 넘었네요.
아, 사십 년 넘었습니까?
예.
그러면 어, 일본 사람은 아니시고 어, 한국에 태어나셨나요?
예, 한국에서 태어나서, 예, 한국에서 태어나서 이십칠 세 때 일본에 갔는데 지금 육십칠 세 됐으니까 사십 년 됐습니다.
고향이? 어, 네, 네, 네. 와, 사십 년 오래됐구나.
네.
그럼 일본 말은 너무 유창하게 잘하시겠네요?
<laughs> 저는 뭐 일본, 제가 일본말을 하는지 한국말 하는지 몰라요. 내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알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일본 말로 어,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어떤가요?
아, 어, 아, あの <laughs> 일본말로 お会いできましてうれし、うれしゅうでございます。
아리가또. <laughs> 일본말로. お会いでき
お会いできてうれしゅうでございます。
お会いできてうれしめございます。
うれしゅうでございます。
うれしでございます。
이건 굉장히 그 고급 일본어예요.
아, 고급.
고급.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그, 너무 길지 않게 짧게 하자면 고급이 아니래도 그냥 알아듣게.
어. 고급이 아니라도 お会いできてうれしいです。
お会いできてうれしで, 예, 아유, 일본 말은 조금 좀 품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예.
목사님, 어, 제가 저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소개받았는데, 어, 어떻게 우리 평양 대동강 그리고 장대현하고 아주 이 인연이 또 이 역사가 있더라고요.
아. <laughs> 아, 예, 예, 예.
예, 어떻게 조부모님이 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에, 예.
네, 저희 티비가 일단은, 어, 지제이 복음방송, 지제이 복음통일방송이었어요.
네. 예.
근데 지제이는 그레이스 프롬 장대현, 장대현의 은혜를 회복해라는 하나님의 이 지상의 명령, 미션을 받고 우리가 장대현 은혜 티비를 시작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아니 어떻게 어떻게 대화 속에서 우리 저 신학 교수 하시는 우리 장로님께서 목사님을 소개하셨어요.
예.
근데 목사님도 장대현하고 평양하고 인연이 있다 그렇게 들었어요.
예, 예. 음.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아, 잠깐 말씀드릴까요?
아, 네, 네.
예.
누구, 그러니까 평양에서 오신 분이 누구세요?
아, 저희 어, 친가 외가가 전부 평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육이오 친가는 육이오 전에, 육이오 전에 이제 기독교인이라서 이제 자꾸 압박이 들어오고 이제 그, 그때 이제 공산 정권이 수립돼가지고
네. 네. 음. 음. 아.
핍박에 못 이겨서, 응, 종교인들.
너무 압박, 핍박에 못 이겨서 저희, 이제, 예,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그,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버님 형제들이 다 내려왔죠.
네. 네. 네.
그리고 어머님 쪽도 마찬가지로 평양 쪽에 살고 계시다가 이제 그 어머님 쪽은, 외가 쪽은 이제 일사후퇴 때 내려왔답니다.
네. 음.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예.
네. 일사후퇴 때, 그러면 그때 그 국제시장 영화에 나오는 그때 음. 흥남철수, 뭐, 그때 그 물이 그 인파 속에 있었는가요?
음. 아, 그때, 어, 국제시장 쪽은 원산인가 흥남인가 그쪽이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음.
그때는 이제 저희 어, 어머님 외가 쪽은 평양에 살고 있었는데, 이제 일사후퇴가 되니까 이제 국군들이 전부 철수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막 그 피난민들이 걸어서 이제 걸어서 오는 거예요.
네.
<laughs> 남한까지 걸어서 내려오는데 그 걸어서 내려오는 인파 속에 끼어가지고 뭐 기적처럼 왔다고 그럽니다.
음. 아, 그게 같이. 근데 그때 그분들이 다 크리스찬이었겠네요?
저희는 친가고 외가고 전부 제가 사 대째 크리스찬입니다.
네. 어, 그러시구나. 그래서 목사님이 그 믿음이 그 순종의 자세가 벌써 달라요.
예. 아니,
뿌리가 벌써 다르니까.
아유, 예, 예.
네. 아유, 네.
저는 저기 그 어, 크리스찬 집안에서 태어나서 친척이 전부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네. 어, 그러시구나.
뭐, 먼 친척까지. 그러니까 사 대째가 되니까.
그리, 그리고 믿음이 좋으신 분들, 참 이 훌륭하신 분들은 보면 음. 이 얼굴에 씌어 있어요. 목사님, 주름 하나 없이 너무 선하셔요.
<laughs>
네, 그런 이야기 많이 듣죠? 네, 네.
아니, 가끔 듣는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어, 목사님, 그러면 저 한국에서는 신학교는 그러니까 언, 어, 어느 신학을 나오셨나요?
예. 아, 저는 이제 일본에서 사십 년 전에 일본에 가가지고, 이, 어, 일본, 일반 일본 대학교에 다녔습니다.
네. 아, 일본에 가서. 음, 네네.
신학교가 아니고. 그래서 일반 일본 대학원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생활을 계속 하다가, 에, 이 이십 년쯤 지났을 적에, 어, 그러니까 자- 제가 일본 간 지 이제 지금 이제 이십 년쯤 지났을 적에, 그때 이제 엄청난 강력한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나를 따르라 하고 하는 그런 콜링을 받아서 소명, 부름을, 부름을 받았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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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콜링을, 서명을. 어, 네네.
그래서 그 제가 아, 이게 소명을 받았는데 아무래도 신학교를 가야 되겠다.
음, 음.
그러다가 한국 신학교를 갈까, 일본 신학교를 갈까 하다가 그냥 <laughs> 일본에서 일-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 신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일본말로 신학 공부를 했어요?
예, 이게 학교가 일본 신학교니까 선생들도 전부 일본 사람들이.
어머, 대단하다. 신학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그것도 일본말로 신학을 했다는 것이 대단한 이런 정말 그, 정말 뭐이라 합니까?
예. 아, 음.
도전과, 뭐, 예.
이게 좀 그런 게 아무래도 일본 사람은 아니니까요.
네네네.
근데 근데 이미 일본에서 대학교를 나왔고 일본에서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일- 적응, 예, 예, 그냥 뭐, 그, 적응이 돼 있었어요.
나왔기 때문에, 예. 네. 어렵지 않았어요? 어.
일본어에, 언어에.
그러면 목사님 사십 년 전에 음. 이젠 선교하신 지도 그때 한국으로, 아, 미국으로 넘어, 일본으로 넘어가실 때, 어, 일본으로 넘어가실 때 결혼은 하셨나요?
음. 아니요, 그땐 결혼 안 했고, 예.
총각이었어요?
그, 그때는 이제 이십 대 중반이었는데, 총각이었죠.
아, 음. 그러면, 그러면 그 사모, 목사님이 사모님은 일본 분입니까?
예.
아니면 한국 분입니까?
한국 사람이에요.
아, 아, 음, 네.
일본에서 만났어요. 일본에서 일본 교회를 다녔는데, 아가씨가 있더라고요. <laughs> 봤더니 일본 교회인데 그때는 지금은 도쿄에 한국 교회, 한인 교회가 많지만은 그때는 도쿄에 한인 교회가 별로 없었어요.
이뻐서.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잠깐 끊었다 합시다. 문 꼭 닫으세요. 문이 좀 비싸.
어,
꼭 닫으세요.
어,
네. 오, 저, 저 왜 저러지?
어, 꼭 닫으세요. 어,
저런 일이 없었는데 왜 저러지? 그거 눌러보십시오.
아무거나
나갈 때.
아니면 음,
어, 왜 저러니?
음, 열었다가 다시 닫든지 됐다. 어? 음,
나도 보세요. 왜 저래?
이거 저, 빠, 어, 이거
배터리 이번에 새 거, 새 거 해놨어요.
아니 왜 이래?
음.
그래 다 많은데.
아니 이거, 이거 주인이 와서 소리도 아니.
아, 장로님 빨리 이거 꺼, 꺼주세요. 예, 지금 계속 필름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일단 껐다가
예. 목사님, 그러면 그 결혼은 목사님 일본에서 하셨나요?
음, 음. 아, 일본에서 이제 만나서 어, 일본에서 다니던 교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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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회 선교하는 여자가 있는데 일본인 교회라서 일본 사람만 있는데 한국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만나서. 어. 네. 네. 어, 하나님 예배해 놓으셨구나.
아, 그래요? <laughs> 아, 예쁘겠죠.
이뻤어요? 이뻤겠죠? 어, 예쁘겠지? <laughs> 어, 야, 참 신기하지.
<laughs>
어, 어쨌든 하나님이 예비하신가.
음,
하나님이 콜링을 받고 일단 일본에 가서 신학교 졸업, 신학교 몇 년?
예. 아, 신학교 어, 토탈 이제 사 년 다녔는데요.
예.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교역자가 된 다음에도 또 공부를 계속 했어요.
또 했어요? 어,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면 목사님 이제는 결혼도 하시고 신학교도 일본에서 졸업하시고 그럼 일본에서 신앙생활을, 아니, 신앙이란다. 그 목회를 먼저 하셨나요? 선교를 하셨나요?
저 뭐 꼭 그 목회라고도 할 수 있고 성이 똑같은 말이에요. 제 입장에서 보면은 일본 사람들은 선교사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요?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일본에서 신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저를 그냥 목사님이라고 불러요.
음, 네, 네. 아, 아,
한국에 오면은 저를 선교사라고 부르죠.
아, 일본에 가셨으니까 선교사다.
예, 예. 이제 일본에서 일본 신학교 나와서 일본에서 이제 임직을 했으니까 어, 일본 사람들은 저를 그냥 목사님하고 <laughs> 부릅니다.
아, 아, 네. 아, 그러면 어, 목회든 뭐 선교든 다 같은 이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시면서 어, 가장 내 기억에 남는다 하는 그런 일본 사역 중에 있을까요?
<laughs> 음, 예, 예, 예. 아, 있지요.
네, 예, 그런 에피소드나 그다음에 그 정말 특이한 이런 간증이 있으면 좀 부탁합니다.
예, 음, 아, 예, 예.
네, 네,
에, 에, 어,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글쎄, 너무 이거 길게 하면 좀 그렇겠지만, 제가 신학교, 이제 일본에서 신학교 졸업할 적에 마지막 사 학년 때, 저도 모르게 일본에서 제일 가난한 교회 보내주세요 하고 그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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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괜찮아요. 예, 네, 네, 음, 음, 네.
사 학년이 돼가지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런 기도는 엄청 잘 들어주셔가지고요.
아, 네, 네.
진짜로 일본에서 제일 가난한 교회에 부임을 했어요.
어, 네.
어, 거기 이제 한국에서는 밥퍼교회라고 그러죠.
네.
도쿄에서 이제 도쿄 약간 북쪽에 가면은 그런 그 일용직 노동자 하다가 노숙자가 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가 있어요.
음, 음, 네.
동네 이름이 산, 속칭 산야교회.
음,
에, 에, 미국으로 치면 뭐 할렘 같은 동네인데 길거리에서 막 어, 누워서 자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그, 그 교회에 부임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거기 이제 오후가 되면은 사람들이 그 동네 사는 노숙자 내지는 이제 반노숙자 같은 사람들이 한 오백 명 모여가지고 길거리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그, 그, 그냥 밥을 먹으러 오는 거지 예배를 드리러 오는 전혀 신앙이랑은 하나도 없고 예배를 선체로 한 이십 분 드려야만, 어, 밥을 주니까 처음에는 예배 보러 온 사람이라고는 전혀 생각되지 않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고 나니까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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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굉장히 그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분위기가 그런 영적인 분위기가 돼요.
아,
그래서 야, 이렇게 사람들이 변하는구나.
예.
예배를 드리면 아무것도 모르던 사람들이 이렇게 영적인 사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 아주 엄숙한 정말 그 거룩한 자세가 되더라고요.
영의 사람으로 변하는 거죠. 네. 네, 예. 음,
그래서 그것이 제일 인상에 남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일단은 그 예배 드리는 사람들 속에 한인들은 몇 분이나 있었나요?
그, 그 제가 좀 그 한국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없었어요.
예.
그러면 일본 사람들은 믿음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잘해요?
믿음을 얼마나,
일본이 그, 일본이 참 그 기독교의 그 인프라라고 그러죠.
어, 예,
기반.
예, 예.
기반이 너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 예, 맞습니다.
얼마나 잡신이 많아요, 그게. 예, 예, 참,
그, 그 성경에 이제 로마서 보면은 바울이 믿음은 듣는 데서 난다고 써 있는데, 들음에서 난다고 하는데, 일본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전혀 없어요.
네. 그렇지요. 들으면서 나고, 예, 예, 예. 아, 분위기 자체가 없어요?
기독교 방송국이 없어요. 예, 없어요.
지금도 없어요?
그래서 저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일본의 기독교 방송국이 생기게 해주세요 하는 것이 제일 큰 기도 제목.
네. 일본에서 유튜브, 기독교 방송으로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혹시 있겠는데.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이제 그걸 또 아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극소수라고밖에는 볼 수 없죠.
있, 예, 예, 예. 아, 네.
예.
네네네. 예, 그렇구나.
음, 음,
아니, 제가 이 사역 초기에 제가 일본에 초청받아서 갔댔어요.
음. 예, 예.
근데 공항에 내리는 순간에 입이 떡떡 말라붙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저는 이해가 가요.
갑니까?
그게 영적인 현상인데요.
예, 영적인, 예.
그 놀러 오는 사람들은 그런 현상이 없어요.
음, 네,
근데 기도를 하고 일본에 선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공항에 내리는 순간 뭐가 영적으로 굉장히 그 암흑 세계를 경험한다는 얘기 제가 네.
네. 집회를 시작했어요. 근데 입이 벌러지면 벌러진 채로 말라버립니다.
음.
그 다음에 입 다물면 벌러지지 않고.
아, 아이고. 아, 정말.
너무 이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간증을 하자면.
그렇죠.
너무 안 돼서 제가 이, 막 입을 막, 막 이리다가 목사님 잠시 좀 기도 좀 하고 합시다.
음. 어, 그 정도로.
그렇게 하고 세 시간 반을 한 시간처럼 한 거예요.
음.
세 시간 반을.
아, 아,
그 다음에 물처럼 열어주셨어요.
아, 하나님이 열어주셨군요.
네. 그래서 끝난 다음에 그 목사님이 예전에 야쿠자 출신이래요.
음. 음. 아, 저도 아는 야쿠자 출신 목사가 몇 번 있는데, 음.
저보고 뭐라는지 압니까? 자기네는 설교 한 시간 하면 목사님이 기싸대기를 맞는데요.
아, <laughs> 예.
근데 어떻게 끝나고 보니까 세 시간 반이 됐대요.
<laughs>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절대적인, 하나님이 정말 주권 하에 그 놀라운 기적이 지금 일어났다고 밖에 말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음, 그렇죠. 예. 저도 그런, 음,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일본에서,
네, 그러니까 목사님도 그 일본에서 사역하시면서 그런 체험이 많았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생각 나서, 예.
음, 맞습니다. 예, 저도 그런 비슷한 체험을 일본에서 예를 들어서요.
네. 네, 네.
그, 아, 내가 열심히 전도를 해야지.
네.
그래서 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을 준비해 주시고, 만날 사람 만나게 해 주시고, 보낼 사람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과정이 전부 영적인 싸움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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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하자면 영토 전쟁, 네, 그쵸.
예.
하여튼 저도 그렇게 일본에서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아, 그, 아마, 예.
근데 난 목사님께서 사십 년을 그 일본에서 정말 사역하셨다니 너무 존경스러워요.
음. 음. 아니, 그건 저는 뭐, 제가 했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저를 불러주셨으니까, 어, 네.
<laughs> 예, 그렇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거죠.
저는 뭐, 지금을 뒤돌아보면 제가 이제 가기는, 사- 일본에서 살기는 사십 년 살았는데, 이제 그 선교는 한 이십 년 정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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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에는 이제 일반 생활을 하면서 아마 그 과정이 선교를 위한 어, 언어와 어, 문화에 적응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제 선교 준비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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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예.
아, 그러면 목사님, 또 목사님이 신앙의 뿌리를 또 한번 찾아가 보고 싶어요.
아, 예, 예, 예.
평양 어디 대동강을 아까 말씀하시던데, 누가 거기에 계셨어요?
아, 예, 예. 예, 예. 아, 어, 저희 친할머니도 이제 평양에 사셔, 지금은 뭐 같이 살던 집이 순안 비행장이 됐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할머니? 예. 네네, 예.
그때는 우리 할머님 사실 때는 거기 평양 시내는 안 했는데 나중에 그게 커서 뭐, <laughs> 거기가 이제 평양이 됐다고 그러고요.
네네. 음, 아, 네.
저희는 뭐 친가 외가가 전부 평양 출신입니다. 사 대째, 친가도 사 대째 에, 크리스찬, 음, 사 대 위에 할아버지가 이제 장로님이었고,
아, 사대째. 아, 그러면 평양신학교를 나오셨겠네요?
아니요.
장로님 할아버지는?
<laughs> 아니, 할아버지는 이제 목회자는 아니고, <laughs> 목회자는 아니고, 근데 이제 조금 그때 이제 에, 좀 사업을 좀 하셨는데, 평양에서.
아, 목회자는 아니고, 아, 그러시구나. 네네, 예.
그때 이제 평양 신학교를 이제 만드신 분이, 어, 아니, 아니요.
예. 길선주, 아니고, 응.
마페, 마페, 사무엘 마펫이라는 분이, 그분이, 어, 이제 한국말로는 마포 사무엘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 사무엘 마펫이라고 하는데요.
사멜만, 네, 네, 예,
아, 모펫이라고 그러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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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펫이라고 그러는데, 그분이 이제 <laughs> 저희 집에 할아버님 댁에 가끔 오셨답니다.
네. 음.
그러면,
아, 그리고 어느 분이 할머니가 장대현 교회에 다니셨다고요?
아, 예, 예, 예.
아, 할머니가 장대현 교회 출신입니까?
할, 할머니가, 할머니가 그 장대현 교회 다니셨고요.
네, 네, 네.
어, 사무엘 어, 모펫이라는 그 평양신학교 만드신 분이 가끔 집에 오면은 밥을, <laughs> 할머니가 밥을 해줬다는 얘기를 <laughs> 제가 들었어요.
예, 예. 어, 너무 대단하시다. 진짜 평양에 장대현 교회가 있었다는 것도 저희는 한국에 와서 알았거든요.
음, 음, 음. 예,
하나님을 만나고야 알았는데 또 그 장대현 교회 할머니가 다니셨던 어, 그 손주분이 지금 일본 선교를 하시다가 이렇게 또 우리 이렇게 만나게 됐으니까 정말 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져 가지요.
예, 예, 예.
예, 예.
저도, 저도 이게 목회자가 되라고는, 선교사가 되라고는 상상도 못해.
생각 못하고, 예, 네,
어느 날 갑자기 그 콜링이라고 그러죠.
네.
소명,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이 너무 강력하게 왔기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니까 이제 모든 것을 버리고 <laughs> 따랐다고 그렇게 성, 저도 그런 마음으로 베드로, 어, 저는 진짜 버렸습니다.
소명. 네. 네. 음. 네. 네. 버리, 버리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 걸 버리고, 버리고, 어, 어, 그때 나를 따르라니까 그때부터 막 많은 이런 뭐가 오더라고.
예. 세상 걸 다 버리고, 네. 어,
돈 벌 기회가 <laughs> 많이 생기는데 제가 이제 내가 신학교를 가야 될 것 같아서 다 거절을 했어요.
예, 다 버리고, 네. 네네. 음, 그러셨구나.
<laughs> 음,
그러면 목사님, 그 할머니가 우선 평양 장대현 교회에 다니셨고, 또 친가도 외가도 다 교, 기독교 집안이라 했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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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는 그 후세, 아, 우리는 그 후에 태어난, 우리는 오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이다 보니까 전쟁도 육이오 전쟁도 다 끝난 다음에 우리가 지금 태어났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장대현 교회 자리가 평양 지금 학생 소년궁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소년궁전에서 우리가 김부자를 찬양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 만나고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봐야 돼요? 저 그 장대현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던 선주와 <laughs> 그 다음에는 그 장대현 교회 자리가 학생 소년궁전이 우상을 찬양하는 배움의 성지가 된 거예요.
음, 예,
거기서 우리가 지금 어, 우상을 찬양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콜링을 받고 우리가 여기로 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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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가 다 만났어요.
예.
목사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이 정세로 놓고 모든 지금 돌아가는 이런 걸 놓고 볼 때는 통일이 불가능하다 하지만 목사님 생각에는 네,
아, 음, 예. 저, 저는 그, 이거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네,
어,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거라고.
아멘,
하나님이 이거는 어, 능으로도 되지 않고 힘으로도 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하신다고요.
네, 네, 아멘,
지금 현재 한국에 돌아가는 상황도 보면은요, 하나님이 지금 개입을 좀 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아멘, 네,
설마 이게 이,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상황이 바뀌리라 몰랐는데 상황이 점점 바뀌어가는 것 같고, 뭔가 하나님이 뒤에서 힘있게 밀어주는 그, 그런 걸 느끼고 있고, 그 공산주의와의 이런 그 대결도 영적인 대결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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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 어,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려고 또 북한에 계신 여러분들이 빨리 이렇게 어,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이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멘, 아멘, 아멘.
예.
<laughs> 아, 그래서, 아, 지금 기독교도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음. 얼마나 지금 막 이렇게 나눠져요.
음. 아, 예, 예, 예.
예, 지금 이게 정치적인 이런 걸로 갈등으로도 지금 막 이렇게 되니까 혼란스러워요.
예, 예, 예. 에, 그,
그래도 그저 하나님께 우리는 맡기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겠죠?
아, 그런데 그, 같은, 다들 자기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거기에서 역시 좋은 신앙과 나쁜 신앙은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구별을 해야죠.
예.
네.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계속 그러한 그 종교 개혁 운동이라 할까, 순수한 신앙을 찾아가는 그런 운동, 무브먼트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예. 네. 네.
지금 현재도 한국에서도 다 크리스찬이라고는 하지만은 뭔가 좀 많이 오염된 크리스찬, 오염된 목사님들, 지도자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그렇죠. 네.
우리가 그걸 잘 보면은 정말 순수하고 하나님이 현, 지금 이 현재의 사회에서 정말 엘리야처럼 아니면은 그 세례요한처럼 쓰는 그런 목사님들이 지금도 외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있죠.
우리가 그런 분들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고 잘 그쪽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가 따르고 또 그렇게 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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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예.
아, 어쨌든, 그, 이, 우리가 목사님, 우리가 만날 수 있었던 계기는 많았죠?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야 만났어요.
에, 저도 한번 집회도 한번 찾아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인사를, 인사를 못 드렸고.
이것이, 예, 근데 이 지금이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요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고, 예, 어쨌든 하나님은 만남을 통해 역사하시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만났으니까 일본 선교도 북한 선교도, 북한 선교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예, 예. 아, 예,
지금 저, 저 북한은 지금 남한을 완전히 적대국으로 지금 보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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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남한을 이제 남한이라 안 합니다. 대한민국이라고 적대국으로 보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그러면 우리가 통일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니죠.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 네, 예,
그건 지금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게 갈라지고 나서 아직까지도 하나가 되지, 되, 되지 못했지만은 구약 성경을 계속 보면은요, 하나님이 그 둘을 하나로 하겠다, 하나로 만들겠다.
네, 네, 예, 예, 음, 네,
에스겔서에도 보면은 두 개의 하나의 막대기에는 유다라고 쓰고 하나의 이스라엘 쓰고 그것을 내 손 안에서 하나로 합치라 이렇게.
음, 예, 네.
아니, 그게 벌써 몇천 년이 지났습니까?
근데 몇천 년이 됐는데 그때도 이루어지지 못했죠?
근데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아멘.
저는 지금 믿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멘, 아멘.
저 북한과 원래 그 <laughs> 지금 북한에서 평양 대부흥이 일어나가지고 그때 이제 그 공산화가 되면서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내려온 사람들이 남한에 와서 남한에 이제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남한 땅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예. 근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북한에서 불타오르던 그 성령의 그 이 불, 불꽃 촛대를 이 남한으로 옮겨놓은 거잖아요.
예. 불꽃이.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제 남한 땅에서 다시 북한으로 이게 지금 올, 옮겨지겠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이죠.
예. 아, 그거는 하, 아, 하나님께서 저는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 예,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카이로스죠.
음, 그, 얼마나 지금 고생하고 계세요.
네.
북한에 계신 분들이.
예. 네.
그분들이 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그것이 우리들이 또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이 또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냥 자유지요. 북한 사람들이 원하는 건 자유거든요.
음.
우리도 자유를 찾아서 이 땅으로 왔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자유 때문에 모든 것을 지금 우리가 다 잃고 누리지 못하니까 그 자유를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많이 노력해야 되겠죠.
음, 예. 예, 예.
<laughs> 예.
아, 그, 저, 반드시 그렇게 되, 되어야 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들이 기도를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네. 네. 지제이 복음통일방송, 그레이스사랑 장대현.
예, 예.
장대현의 은혜를 회복하라고 주신 방송인데, 이제는, 네, 우리 그 이름도 우리 저 앞에 계시는 저 장로님이 지어주셨어요.
아, 이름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장대현. 아이고, <laughs> 그러시구나.
물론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지만, 네.
<laughs> 예.
네. 그래서, 어, 우리 방송 함께 합시다.
예, 그러겠습니다.
네. 방송 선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만나는 사람들이 정말 방송에 좀 이분 같은 분은 꼭 우리 방송에 좀 소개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또, 이, 또, 또 방송을 또 이끌어 나가자고 보니까 지금은 어, 제 혼자 하자니까 조금 힘들 때도 있어요.
음, 예. 아, 예, 예. 아, 예, 예.
네, 조금 기술적인 문제도 조금 필요하고, 예, 기도 좀 해주시고, 후원자가 있으면 더 좋고, <laughs> 후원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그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예. 예, 예. 아, 예. 그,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우리 장대현 은혜티비 시청자 여러분, 우리 복음통일 방송이니까, 네, 통일을 위한 또 평양 장대현의 부흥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합니다.
음, 예. 아, 이렇게 오늘 이렇게 좋은, 음, 귀한 시간을 참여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이 장대현 티비를 보시고 계신 분들은 특별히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북한 선교, 그리고 남북한이 하나가 되는 그런 통일 선교 한국, 이것을 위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같이 우리 주은혜 선교사님 만나가지고 좋은 시간을 가지고 또 이렇게 인터뷰도 할 수 있게 되는 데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을 합해서 한국이 지금 이나마 지금 세계에서 이 정도 위치에서 잘 살 수 있게 된 것도 전부 기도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고 따랐기 때문에 의지하는 그 기도의 힘에 의해서, 새벽 기도의 힘에 의해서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앞으로의 예, 북한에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도 하루빨리 자유를 얻고 남북한이 하나가 되어서 전 세계에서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합하여 기도를 하, 기도를 하고 많은 여러분들이 기도와 후원을 우리 어, 주은혜 선교사님을 장대현 티비를 위해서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대현 은혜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일본에서 오신 김정모 목사님과 함께 어, 특별 우리 저 인터뷰 특별 간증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만나면 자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으니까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고 복음통일방송 지제이 복음통일방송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